자, 공격. 제발 한 명이 메르시 해라. 제발 메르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메르시 해라. 메르시, 메르시 제발 한 명. 진짜 메르시. 아, 메르시 했다. 메르시까지 있으면 금상첨화지. 얘들아, 매너 좀. 힐러야 어디 갔어? 아이고 이런. 꼬꼬 개미친 새끼 일로와. 너 안 죽으면 고맵에서 잘릴 줄 알아? 알았어, 너 잘 잘렸어. 넌 끝이야. 어! 나한테 죽어주러 왔어 이 새끼. 이거 봐. 야, 역시 의리남. 야, 나한테 또 죽어주러 오네요. 그죠? 야, 역시 고정 멤버라고. 저도 말 저렇게 잘 듣는 거 보십시오. 아무도 바스티온을 잡을 사람이 없나? 한번 돌아가 볼까요? 돌아가서 한번 몸통 박치기 하면 괜찮을지도? 우후! 나 어디 가니? 나로호 발사! 바보들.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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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딕! 이야! 메딕이 살 살려줬다! 뒤져라 개새끼야. 뒤져! 으익! 로드호그가 빠졌네. 꼬꼬 또 나한테 죽어주러 왔다. 새끼 눈치는 빨라가지고. 이거 한번 부숴줘야죠. 이거 공든탑을 다 부셔줘야 됩니다. 순간이동기 빠지. 갑시다. 약간 일부러 맞아주는 것도 전법입니다. 메르시가 힐하면서 궁을 언제나 내가 말하는 거지만, 근데 제가 지금 뒤에 폭탄. 자, 2차 경유지까지 쭉쭉 밀면 좋겠는데.
꼬꼬. 꼬꼬 새끼야! 하지마 그거! 너 안 죽으면 그렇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가자. <laughs> 꿀잼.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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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이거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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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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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 지우자, 씨발, 살려주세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자, 이 정도 힐 해주면 아마 메르시 궁 찼을 거예요. 그죠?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꼬꼬 일로와. 안 죽으면 넌 안, <laughs> 씨발. 야, 이 새끼 100% 나 약 올리는 거다, 지금. 넌 뒤졌다. 일로와, 새끼야. 너 감히 날 약 올려? 오늘 한 번만 봐주겠어. 넌 친구 삭제야. 너는 스카이프 unfriended 랩스타.
They see me rolling, they hating, patrolling and trying to catch me riding dirty.
아유, 씨발, 뒤져라.
명중이에요.
남자가 망치를 들었으면 뭐든 후려쳐야지. 순간이동기 빠지? 다행이다. 순간이동기 저거 안 부수면은 저기 죽으면 계속 저렇게 빨리 와요. 저기 이제 걸어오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여기 어디니? 아! 힐러 두 명 하지. 이거는 이제 존망조합이라고 이제 게임이 터지는 조합인데, 이제 약간 질 것 같은, 약간 겐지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제 팍팍 되는데. 아니, 힐 해줄 거면 빨리 오든가. 졌다. <laughs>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니, 아, 왜 계속 고릴라를 해? 아, 나도 고릴라 할걸. <laughs> 고릴라 재밌겠다.
으아! 아니야, 1분 30초만 할 수 있다. 정신 차리자. 1분 30초만 가나? 순간이동 여기 있겠다. 딱 봐, 여기 있잖아. 아, 꼬꼬 새끼 개새끼 저거. 애들 정신 차렸네. <laughs> 고릴라 하다가. <laughs> 막 게임 막 빠진대. 순간이동기는 깨졌고 가망성이 있을 수도? 누가 한 명 바스티온 했으면 좋겠다. 내가 여기서 딱 감아줄 수 있는데. 아니면 토르비온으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야, 그건 사기지 임마! 뒤져 이 새끼야. 아이고, 힐러를 내가 보호를 못 해주네. 맙소사. 쟤 또 포화도 다 찼네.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메르시 살렸어. 그렇지, 빨리 가 솔저. 네가 아니면 누가 가겠어.
꼬꼬 새끼. 저 새끼 죽이고 싶어. 아, 저거 짜증나. 쟤 죽이고 싶어. 졌어. 나 맨날 져. 나는 그냥 인생이 데스노트야.
최고의 플레이.
저 새끼가 저걸 탔어. 넌 진상이야, 이까나.
탁월합니다. 인더스트리로
보자, 볼스카 인더스트리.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젠장 걸렸군. 도망가자. 하하하하. 오, 살았다. <laughs> 개새끼야. 나 살았어, 이 새끼야. 으악! 젠장, 더러운 슬로우 빔, 느림느림 빔한테 죽었어. 하지만 두 번은 없다! 솔저님, 봐주세요. 우리 팀 리퍼니? 살았다. 맞춰봐라! 맞춰봐라! 오, 맞춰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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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띵띵띵띵띵!
와, 포탑! 아! 가자. 아! 궁 쓸라 했는데 근데 피가 너무 없었다. 오, 리퍼야 들어가야지. 리퍼야 뭐하니 너. 리퍼야. <laughs> 핫, 핫, 삿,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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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삿, 핫. 전술 조종기 반사 지나가기는 안 맞았네? 맞아라.
B 거점
야 잠깐만, 저 돌았다. 꼬꼬 저거.
너프해 보시지.
와, 저거 돌았다. 저 슈퍼플레이 나왔네. 게임은 이겨야겠어 그러면. 아니 얼음벽을 치유. 가자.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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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쏴. 야, 안 쏘냐? <laughs> 메이 조심해야지. 메이는 한 번 걸리면 죽거든요. 야, 이러니까 엄청 잘하는 것 같지? 아니야, 갈기고 있는 거야.
<laughs> 재밌다. 자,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이길 때도 됐으니까 한번 이겨봅시다. 저기서는 고릴라가 좋아요. 점프가 있기 때문에. 야, 근데 겐지 하나도 한 거 없거든? <laughs> 근데 브금 때문에 존나 멋있다. 그지? 죽어. 목표 포착하지 마, 너는 임마. 저거 너무 아파. 저거 너무 아파. 저거 너무 아파. 디바 할까? 나도? <clears throat> 디바 괜찮을지도 몰라. 꿀잼! 꿀잼! 디바는 자폭 하나 믿고 가는 거기 때문에. 안 통해. 이거 방탄유리야. 안녕하세요. 뿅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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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됐어, 다스. 아, 디바 재장전 할 필요 없지? 맨날 헷갈린다니까 이거. 튀자. 아, 돼지야 좀 하지마! 나 존나 좋아하네. 자폭만 참아라 진짜. 내가 자폭만 참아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내가. 이거 방탄유리야. 어어.
짜증나, 짜증나. 나도 이기고 싶다. 와, 저 새끼 뺑소니를 치네. 나쁜 새끼.
이건 사기야.
꿀잼.
꿀잼.
남은 시간 60초.
부스터 발동.
뒤졌어. 궁 찼어. 지금 이 한 판에 다 모든 걸 건다. 내가 진짜 이 한 판에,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이 한 판에 모든 걸 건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짜증나는 포탑을 부숴버렸어.
간다.
게임 시작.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남은 시간 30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우리 팀 아이야? 우리 팀 아이도 자폭 없니? 젠장. 안돼. <coughs> 아유, 솔직히 꽂고 나오겠다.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그래도 나 여기 나왔다. 아, 나 여기 나왔는 것만으로도 저는 또 이겼습니다. 아, 저는 여기 나온 것만으로도 뭐 갑자기 눈물이 나네.